판매1위 에슐리 홈스토랑 밀키트용 추천 상품 4. 애슐리 볶음밥 12인분 세트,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다양한 맛의 조화가 너무 매력적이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특히 케이준, 통새우, 갈릭 스테이크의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을 자랑합니다. 조리도 간단해서 바쁜 아침이나 귀찮은 저녁에 딱이죠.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데워 먹거나 팬에 볶아서 더욱 풍미를 살릴 수도 있어요. 양도 적당해서 혼자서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하기에 좋고 가끔씩 반찬으로 곁들이면 더욱 맛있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유통기한도 길어 여유롭게 두고 먹을 수 있는 것도 큰 매력. 바쁜 일상 속에서 퀄리티 높은 한 끼를 원하신다면 애슐리 볶음밥을 꼭 추천드려요. 이번에 애슐리 홈스토랑 고르곤졸라 불고기 퀘사디아를 시켜봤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고르곤졸라 치즈와 불고기의 조화가 이루어져서 한 입 먹는 순간부터 행복이 밀려오더라고요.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양도 넉넉해서 혼자 먹기에는 충분하고 두 명이 나눠 먹기에도 딱 좋답니다. 특히 퀘사디아 속이 꽉 차 있어서 씹는 재미가 있고 치즈의 풍미가 깊어서 더욱 맛있었어요. 단순한 간편식이 아니라 레스토랑 퀄리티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 자주 찾게 될 것 같아요. 밀키트로 이런 맛을 집에서 즐길 수 있다니 정말 신세계를 경험한 느낌이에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애슐리 플러스 감바스 피칸테는 정말 맛있고 간편한 밀키트예요. 많은 소비자들이 감바스를 처음 시도해보는 데에 큰 만족을 느끼고 있답니다. 신선한 재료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믿고 먹을 수 있고 조리 과정도 어렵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특히 바게트와 파스타면까지 포함되어 있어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완벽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소스의 깊은 풍미와 함께 새우와 채소들이 어우러져 맛있는 조화를 이루며 각자의 취향에 맞게 추가 재료를 넣어도 좋답니다. 간단하게 집에서 레스토랑 같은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이 제품, 집들이나 특별한 날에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